깊은 밤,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꺼져가는 시간. 창밖에는 달빛이 마치 얼어붙은 호수처럼 고요하게 번지고 세상은 숨조차 멈춘 듯 정적에 잠겨 있습니다. 당신은 홀로 깨어 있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단지 눈을 떴을 뿐인데 공기는 낯설고 가슴은 알 수 없는 떨림으로 가득합니다. 그 순간 설명할 수 없는 감각이 다가옵니다. 마치 누군가가 이름을 부르는 듯한, 그러나 목소리는 들리지 않는 초대. 그것은 두려움과 동시에 평온을 안겨주고 불안함 속에 묘한 그리움을 심어줍니다. 우리는 이런 순간을 종종 우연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영혼의 세계는 속삭입니다. 아니, 이것은 우연이 아니다. 이것은 신호다. 인생은 종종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부릅니다. 가장 평범한 순간에, 아무 준비도 되지 않은 밤에 삶의 깊은 곳에서 질문이 솟아오릅니다. 나는 지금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가? 이것이 진정 원하는 삶인가? 이 질문은 불청객처럼 찾아와 우리 마음의 평화를 흔들지만 동시에 우리를 새로운 길로 이끄는 나침반이 됩니다. 우리는 보통 답을 찾으려고 애쓰며 바깥 세상을 헤맵니다. 더 많은 정보, 더 많은 조언, 더 많은 성공의 비밀을 찾아 외부를 기웃거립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진짜 지도는 언제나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의 내면 영혼의 세계 속에. 오늘 우리는 그 세계로 들어갈 것입니다. 영혼이 우리에게 보내는 5가지 신호, 삶의 방향을 바꾸는 지도, 그리고 보이지 않는 힘이 어떻게 우리의 발걸음을 이끌고 있는지를 함께 탐험할 것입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가슴이 이유 없는 떨림으로 울리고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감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세계가 건네는 초대장입니다. 이제 눈을 감고 조용히 호흡하며 그 세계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신호 1. 불편한 질문. 당신은 지금 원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꿈속에서 갑자기 이런 질문을 듣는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아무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공간. 알 수 없는 빛이 스며들고 그 한가운데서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낯설지만 동시에 익숙한 목소리. 이게 정말 네가 원하던 길이야? 눈을 뜨자마자 심장이 두근거리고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몰려옵니다. 마치 영혼이 꿈을 빌려 나에게 말을 건네는 듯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불편한 질문을 경험합니다. 특별한 이유도 없이 평범한 밤에 혹은 꿈속에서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지? 정말 이게 내가 원했던 삶일까? 이 질문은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편안한 일상에 균열을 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 영혼이 보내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현재의 나는 속으로 반발합니다. 괜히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냥 피곤해서 꿈을 꾼 거겠지. 몸이는 하지만 내면의 목소리는 대답합니다. 아니, 우연이 아니다. 네가 잊으려 했던 것을 영혼이 깨우고 있는 거다. 불편한 질문이야말로 네가 깨어나야 한다는 증거다. 이 질문은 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답이 아니라 깨어남입니다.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바라보면 단숨에 변하지는 않지만 이미 다른 시선으로 자신을 보기 시작하는 것처럼 꿈속에서 만난 질문은 우리의 시선을 서서히 바꿔놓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습니까? 아무 의미 없던 하루가 꿈 하나로 전혀 다르게 느껴진 적, 별다른 사건이 없는데도 마음이 묘하게 흔들리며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세상이 낯설어 보였던 순간, 그것은 단순한 기분이 아닙니다. 영혼이 조용히 속삭이며 깨어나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신호를 외면합니다. 그냥 악몽이었을 뿐이야. 꿈은 꿈일 뿐이야. 이렇게 치부해버리며 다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영혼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질문을 무시하면 삶은 점점 무거워지고 방향은 희미해집니다. 반대로 그 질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비록 해답은 없어도 영혼은 미소 짓습니다. 왜냐하면 질문 자체가 이미 변화를 시작시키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나, 하지만 답이 없으면 이런 질문은 그냥 불안만 주는 거 아냐? 내면의 영혼, 답이 없어도 괜찮아. 중요한 건 네가 다른 눈으로 삶을 보기 시작했다는 거야. 질문은 새로운 길의 초대장이니까. 불편한 질문은 우리가 잊고 있던 꿈을 다시 열어줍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한 열망, 한때 가슴 뛰게 만들었던 희망, 그리고 세상에 치여 접어두었던 욕망까지. 영혼의 세계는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아직 그 꿈을 기억하고 있니? 이 신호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영혼은 화려한 방식으로 우리를 깨우지 않습니다. 대신 꿈이라는 가장 깊고 조용한 통로를 통해, 그러나 가장 분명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첫째, 그 질문을 외면하고 잊어버릴 것인가? 둘째, 잠시 멈추어 서서 그 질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것인가? 영혼은 후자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변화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불편한 질문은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이 보내는 첫 번째 신호, 그리고 영혼의세계가 당신에게 건네는 초대장입니다. 3. 신호. 2. 과거의 치유. 옛날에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한 권의 낡은 일기를 책장 구석에 꽂아두었습니다. 누군가와의 사랑이 끝났던 날, 눈물로 얼룩진 글자들이 빼곡히 적혀있는 그 일기를 더 이상 들여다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잊히리라 믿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상처는 그녀의 마음 한 구석을 늘 짓눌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결처럼 손길이 일기에 닿았습니다. 이유는 알 수 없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이제 열어라 하고 속삭이는 듯했습니다. 망설이다가 일기를 펼쳤을 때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토록 두렵던 단어들이 더 이상 칼날처럼 날카롭지 않았던 것입니다. 눈물 자국은 여전했지만 그 위로 덧입혀진 세월이 글자를 부드럽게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상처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상처가 치유된 것임을. 영혼의 세계는 우리에게 두 번째 신호를 보냅니다. 그것은 바로 과거의 치유입니다. 한때는 견딜 수 없을 만큼 아팠던 기억이 시간이 흘러 마침내 희미한 그림자처럼 느껴질 때 그것은 영혼이 자유로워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치유의 과정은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째, 인정하기. 그래, 그런 일이 있었다. 아팠다. 억누르고 외면하던 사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순간 무거운 짐이 조금은 내려집니다. 둘째, 받아들이기. 그것은 나의 전부가 아니다. 단지 내 삶의 한 장면일 뿐이다. 과거가 현재를 지배하지 않도록 거리를 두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낡은 일기를 책장에 꽂아두듯 그 기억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더 이상 우리를 상처내지 않습니다.
셋째, 의미 찾기. 그때의 실패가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없었을 것이다. 배신했던 사람을 인생의 스승으로, 쓰라린 좌절을 더 큰 도약을 위한 발판으로 바라보는 순간, 상처는 짐이 아니라 선물이 됩니다. 이 과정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겨울이 서서히 물러가야 봄이 오는 것처럼 치유는 아주 천천히 스며듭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가슴을 짓누르던 기억이 오늘은 조금 덜 무겁게 느껴지고 내일은 한층 더 옅어집니다. 그러다 어느 날 문득 그 기억을 떠올리며 미소 짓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 순간 영혼은 자유로워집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과거를 놓아주는 건 배신이 아닌가요? 나를 아프게 한 사람을 잊어도 되는 걸까요? 영혼의 세계는 이렇게 답합니다. 놓아주는 것은 배신이 아니라 해방이다. 과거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무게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둥지를 떠나는 새처럼 우리는 마침내 날아갈 준비를 하게 됩니다. 낡은 담요를 벗어던지는 순간 낯설고 불안할 수 있지만 바로 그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옵니다. 그 여자는 이제 그 일기를 다시 책장에 꽂아두었습니다. 이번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의 마음으로. 그 일기는 여전히 그녀의 삶의 일부였지만 더 이상 상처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녀가 성장했음을 증명하는 영혼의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혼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놓아주어라. 그러면 너는 자유로워진다. 4. 신호 3. 반복되는 우연. 세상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같은 숫자가 반복해서 눈에 들어오고, 같은 문장이 다른 곳에서 또다시 나타나고, 같은 노래 가사가 하루 종일 귓가에 맴돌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경험을 단순히 우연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영혼의 세계는 그것을 지도라고 말합니다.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그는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을 계속 다닐 것인가? 아니면 오래 꿈꾸어온 길에 도전할 것인가? 마음은 흔들렸고 머리는 복잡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침마다 버스에서 들리는 라디오 DJ의 멘트, 책장에서 우연히 펼쳐진 문장, 심지어 광고판 속 한 줄의 문구까지 모두 같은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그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러나 같은 문장이 사흘 연속 다른 방식으로 눈앞에 나타났을 때 그는 더 이상 이것을 단순한 우연으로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영혼이 여러 경로를 통해 같은 신호를 반복적으로 보내고 있는 듯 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많은 사람들의 삶에서 보고됩니다. 어떤 이는 계속해서 특정 숫자를 봅니다. 시계를 볼 때마다 11, 11 혹은 2, 22 같은 시간이 반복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경험. 어떤 이는 특정 색이나 상징을 계속 마주칩니다. 길을 걷다 보면 자꾸만 같은 나비가 나타나고 전혀 다른 장소에서 같은 꽃이 반복적으로 눈에 띄기도 합니다. 이런 순간 우리는 잠시 멈추어 질문해야 합니다. 왜 이 신호가 반복되는가? 지금 내 영혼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영혼의 세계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반복은 우연이 아니라 강조다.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작은 신호를 영혼은 여러 번 반복하여 네가 깨닫도록 만든다. 실제로 반복되는 우연은 대개 우리가 갈림길에 서 있을 때 나타납니다. 진지하게 고민하는 순간, 방향을 정해야 하는 시점, 혹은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을 때 영혼은 마치 그 타이밍을 정확히 알고 있는 듯 반복적인 신호를 통해 우리의 주의를 끌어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삶에 지쳐 있었고 변화가 필요하다는 막연한 생각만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도서관에서 우연히 한 권의 책을 뽑았습니다. 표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네가 찾는 길은 이미 네 안에 있다. 놀랍게도 며칠 뒤 친구와의 대화에서 같은 문장을 다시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SNS를 보다가 또 같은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세 번 반복된 이 메시지는 그녀의 마음을 크게 흔들었고 결국 그녀는 새로운 길을 선택할 용기를 내게 되었습니다. 몸으로 느껴지는 우연도 있습니다. 어떤 공간에 들어갔을 때 이유 없이 편안함이 밀려오거나 반대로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을 느낀 경험. 이것은 영혼이 보내는 신호가 몸을 통해 드러나는 경우입니다. 우리의 머리는 아직 눈치채지 못해도 영혼은 이미 알고 있고 그 진동이 몸으로 전달되는 것입니다. 반복되는 우연은 마치 밤하늘의 별자리와도 같습니다. 별 하나만 보면 의미를 알 수 없지만 여러 별이 이어져 하나의 별자리를 이루면 비로소 방향을 알 수 있듯 반복되는 신호는 우연을 넘어 패턴이 되고 패턴은 지도이자 길잡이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신호를 억지로 찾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별을 바라보듯 자연스럽게, 그러나 주의 깊게. 그 순간 영혼의 세계는 필요한 때에 필요한 신호를 보내줄 것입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우연을 반복해서 경험하고 있습니까? 그 우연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영혼이 내미는 지도의 한 조각일지도 모릅니다. 5. 신호사. 인간관계의 거리감 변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이 있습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꼭 붙어 있어야 할 것 같던 사람이 오늘은 이상하게 멀게 느껴진 순간. 반대로 거의 알지 못했던 사람이 갑자기 마음 깊숙이 다가오는 순간. 이 낯선 변화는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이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한때 우리는 끊임없이 누군가의 인정을 필요로 했습니다. 누군가의 말투에 쉽게 상처받고 차가운 시선 하나에 하루 종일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똑같은 상황 속에서도 전처럼 흔들리지 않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아, 저 사람에게도 사정이 있었겠지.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을 때 이미 우리 영혼은 한 단계 성장한 것입니다. 관계의 변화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찾아옵니다. 예전에는 불편했던 전화가 어느 날 더 이상 불편하지 않게 되고 늘 갈등을 불러일으키던 사람이 더 이상 마음을 흔들지 못합니다. 어떤 관계는 자연스럽게 거리가 멀어지고 또 어떤 관계는 갑자기 가까워집니다. 이것은 단순히 호불호의 변화가 아니라 내면이 원하는 관계의 방향이 달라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무를 떠올려 봅시다. 나무는 매년 낡은 잎을 떨어뜨리고 새로운 잎을 키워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무가 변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나무는 그렇게 자랍니다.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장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이상 맞지 않는 관계를 놓아주고 새로운 연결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물론 이 과정은 죄책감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했던 사람을 멀리하는 게 괜찮을까? 혹시 내가 이기적인 건 아닐까?
그러나 영혼의 세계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관계를 떠나보내는 것은 배신이 아니다. 그것은 네가 더 진실한 관계를 찾고 있다는 증거다. 이 변화는 단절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숙으로의 전환입니다. 더 많은 만남을 좇기보다 몇 개의 의미 있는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단계. 피상적인 대화 대신 깊은 교류를 원하고 얕은 웃음 대신 마음을 울리는 공감을 갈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이 보내는 네 번째 신호입니다. 한 청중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혼자 있는 게 너무 두려웠는데 이제는 혼자가 오히려 편안합니다. 주말에 약속이 없어도 불안하지 않고 조용히 나 자신과 보내는 시간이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단순한 취향의 변화가 아닙니다. 자신과의 관계가 건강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관계의 거리가 변할 때 우리 주변의 태도도 변합니다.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관계가 편안해지고 강요하지 않아도 자연스러운 미소가 나옵니다. 이것은 마치 거울처럼 우리의 내면적 변화가 외부의 관계에 반영되는 것입니다. 이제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진짜 기쁨을 주는 관계는 무엇입니까? 어떤 만남이 여러분을 활짝 웃게 만들고 어떤 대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합니까? 그 답은 이미 여러분의 영혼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관계의 변화가 찾아왔다면 그것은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영혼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네가 성장하면 관계도 성장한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리듬에 몸을 맡겨라. 6. 신호 5. 결단의 순간. 어두운 복도의 끝, 두 개의 문이 있습니다. 한쪽은 익숙한 공간으로 이어지는 문. 안전하지만 이미 모든 것이 예측 가능한 길. 다른 한쪽은 낯설고 미지의 세계로 향하는 문. 두렵지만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끌림이 있습니다. 당신은 그 사이에 서 있습니다. 손바닥에는 땀이 맺히고 심장은 쿵쿵 울리며 숨은 점점 거칠어집니다. 머리는 속삭입니다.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어. 조금만 더 기다려. 그러나 가슴은 반대로 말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다. 영혼의 세계는 우리에게 다섯 번째 신호를 보냅니다. 그것은 바로 결단의 순간입니다.
이 순간은 항상 모순된 감정을 동반합니다. 두렵지만 이상하게 편안하고 불안하지만 동시에 가슴이 설레며 무겁지만 어딘가 해방된 듯한 느낌. 이 상반된 감정의 공존이야말로 우리가 진정한 변화를 앞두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문 앞에서 멈춥니다. 지금은 아직 완벽한 때가 아니야. 조금 더 준비되면 그때 시작해야지. 하지만 영혼의 세계는 분명히 말합니다. 완벽한 순간은 결코 오지 않는다. 기차를 탈 때 플랫폼과 기차 사이의 틈을 건너뛰어야 하듯 도약은 항상 작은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껴지는 순간조차 사실은 가장 준비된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어떤 이는 안정된 직장을 내려놓고 오랫동안 품어온 꿈을 향해 나아갑니다. 어떤 이는 매일 아침 30분 일찍 일어나 명상을 시작하기로 결심합니다. 결단은 거대한 변화일 수도 있고 아주 사소한 습관의 전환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니라 선택 그 자체입니다. 작은 결단 하나가 인생의 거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도움이 찾아옵니다. 필요한 정보를 우연히 얻게 되고 믿을 수 없는 타이밍에 좋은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은 영혼의 세계가 결단을 지지하며 보내는 신호입니다. 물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혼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패는 단순한 잘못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처음 자전거를 배울 때 여러 번 넘어져야 균형을 알게 되듯 결단의 길에서도 작은 실수는 오히려 강함을 만들어줍니다. 자, 다시 복도의 끝으로 돌아가 봅시다. 당신 앞에는 두 개의 문이 있습니다. 익숙함의 문과 미지의 문. 영혼은 속삭입니다. 두려움이 완전히 사라지기를 기다리지 마라. 두려움을 안고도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짜 용기다. 당신은 이제 손잡이에 손을 얹습니다. 문틈 사이로 빛이 새어 나옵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따뜻한 울림이 온몸을 감쌉니다. 그 순간 당신은 깨닫습니다. 영혼이 원한 도약의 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것을. 7. 결론 메시지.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면 별 하나하나는 작고 흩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별들이 이어질 때 우리는 길을 발견합니다. 영혼의세계가 보내는 5가지 신호도 그렇습니다. 하나의 질문, 하나의 치유, 하나의 우연, 하나의 관계, 하나의 결단. 따로 보면 단순한 사건 같지만 그것들이 이어질 때 삶의 지도는 비로소 드러납니다. 불편한 질문은 우리를 흔들었고 과거의 치유는 우리를 자유롭게 했습니다. 반복되는 우연은 우리를 깨우쳤고 관계의 변화는 우리를 성숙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결단의 순간은 마침내 우리를 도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영혼의 세계는 언제나 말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바빠서 너무 두려워서 듣지 못했을 뿐. 그러나 이제 우리는 압니다. 이 신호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영혼이 우리를 이끄는 지도였다는 것을. 당신의 영혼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완벽한 순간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때이고 당신이 걷는 발걸음 하나하나가 이미 길이 됩니다. 그러니 두려움 속에서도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불확실함 속에서도 선택하십시오. 그 길 끝에서 만나는 것은 새로운 세상이 아니라 더 깊고 진정한 자신의 영혼일 것입니다.